안녕하십니까. 뽀로로팀 발표를 맡은 실내공간 디자인공학 정은혜입니다. 저희 뽀로로팀은 트레비어를 태화강 피크닉에 접목시켜 젊은 세대 유입과 홍보를 목표로 비어 피크닉 행사를 기획해 보았습니다. 트레비어라는 브랜드가 보완해야 할 점을 먼저 생각해 보았을 때 다소 올드한 이미지와 굳이 찾아갈 정도의 셀링 포인트가 없다는 것 때문에 주 타겟층이 없고 젊은 세대 유입이 적다는 부분이 가장 먼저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해당 부분을 어떻게 보완해서 개선하면 좋을지 고민해본 결과 울산의 젊은 에너지가 가장 많은 곳에 야외 중심 행사를 기획하면 트레비어 브랜드 홍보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야외 비어 피크닉 관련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모아보았습니다. 우선 태화강 국가정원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한 일자리 창출 방안 연구에서 방문객 집계를 분석한 결과 꽃이 많이 피는 봄부터 쌀쌀해지기 전 가을에 주로 방문객이 많다는 사실을 객관적으로 파악했습니다. 이에 따라 태화강 국가정원 가을축제와 국제재즈음악제 등 기존 행사와 충돌을 최소화한 3월에서 8월에 비어 피크닉을 운영해 보고자 합니다. 피크닉존은 보이시는 것처럼 중앙광장에서의 양쪽 방향으로 주로 사람들이 피크닉할 때 활용하는 공간, 정원 안으로 들어가기 전 공간을 활용하려고 합니다. 바로 옆 화장실과 분리수거 쓰레기통이 있어 축제 시 화장실 문제와 쓰레기 문제를 최소화할 수 있다는 부분도 큰 장점으로 작용할 것이라 기대합니다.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어떻게 허가를 받을 것인가에 대해서도 방법을 구안을 해보았는데 찾아보니 이번 연도 울산광역시 정책사항 브랜드 전략에서 마케팅까지 이어지는 지원을 통해서 지역 중소기업의 자생력 확보에 실질적으로 기여할 것이라는 내용의 기사를 발견했습니다. 트레비어야말로 울산의 로컬 비어 마켓이라는 생각이 들어 해당 부분을 바로 접목시켜 허가 신청서까지 작성 완료했습니다. 피크닉과 트레비어를 더욱 잘 연관짓기 위해서 AI와 3D 프린터를 사용한 굿즈도 제작해 보았습니다. 비어 피크닉에 참여하는 분들께 매일 선착순 굿즈를 제공하고 해당 굿즈를 울산의 모든 트레비어 매장 방문 시 반납하면 맥주 한잔 서비스나 안주 서비스 등을 제공할 수 있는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하여 트레비어 방문율을 함께 올려보려고 합니다. 해당 굿즈 사용에 대한 저작권 허가도 완료되었습니다. 이상 울산의 로컬 비어 마켓 트레비어와 함께하는 비어 피크닉 행사에 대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